오늘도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절기 대서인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는 폭염특보가 확대했고요. 또 곳곳에는 폭염경보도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내일도 낮 동안 삼십삼 도 안팎의 무더위가 이어지겠고요. 곳곳의 체감 온도는 삼십오 도를 웃돌겠습니다. 낮 동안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대기 불안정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밤까지 내륙으로는 오에서 많은 곳으로는 팔십 밀리미터가 넘는 소나기가 쏟아지겠고요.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강한 소나기가 집중되기도 하겠습니다. 이 비가 내리는 동안 돌풍과 천둥 번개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사이 서해안과 남해안 또 내륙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도 끼겠고요. 서해상과 남해상으로는 바다 안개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무더위는 계속되면서 서울 한낮 기온 삼십삼 도, 대전 삼십사 도, 대구, 전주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 인천 아침 기온 이십오 도, 낮 기온 삼십 도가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 연천 낮 기온 삼십이 도, 경기 동부 지역 남양주 낮 기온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경기 남부 지역 낮 기온은 삼십삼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모레부터는 남해상 곳곳으로 바람이 차츰 강해지겠고요. 섬 지역으로는 짙은 바다 안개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낮 동안 전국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으니까요. 모자와 양산 등으로 자외선 차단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비에스 뉴스 칠삼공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